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사월 이십삼일 선생님의 생일이에요. 선생님은 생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드렸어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선생님과 큐티를 하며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드려보아요.
역대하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지혜의 왕 솔로몬. 반짝반짝 말씀 읽기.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그를 시험해보기 위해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솔로몬은 여왕의 질문에 빠짐없이 대답해 주었습니다. 설명해주기 어려운 문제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쫑긋쫑긋 말씀 나눔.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소문을 듣고 이스라엘을 찾아왔어요. 솔로몬은 그녀의 질문에 모두 대답해 주었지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가 모르는 것은 하나도 없었어요. 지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나는 지혜로운 어린인가요? 말씀 따라 으쌰으쌰. 오늘 말씀을 다시 읽은 후 그림의 순서를 찾아 동그라미 안에 일부터 사까지 번호를 적어보아요. 우리 친구들 다 적어보았나요? 선생님과 함께 번호를 확인해 보아요. 일 번 솔로몬의 소문을 들은 스바의 여왕이 길을 떠났어요. 이 번 스바의 여왕이 신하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도착했어요. 삼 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에게 많은 질문을 했어요. 사 번 솔로몬은 스바의 여왕의 모든 질문에 대답해 주었어요. 두 손 모아 아멘, 아멘. 하나님, 저도 솔로몬처럼 지혜로워지고 싶어요. 매일 큐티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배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